남전도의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 그렇게 많이 기도하는 가운데 아무래도 우리가 온 성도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매일 성경의 순서에 따라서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적용을 남전도 회원들과 온 교우들이 또 헌신에 대한 적용을 하면 좋겠다, 그렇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아주 신실하게 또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참된 진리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예수님은 진리이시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만 증거하셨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증거되었으면 거짓된 진리가 걸리게 되었습니다. 거짓된 진리가 걸리게 되었으면 돌아서고 회개하고 뉘우치고 바른 진리로 따라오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거짓된 진리는 꼭 걸리기 때문에 대적이 되어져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참된 진리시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증거해 가시는 이런 사역을 펼쳐갈 때 유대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이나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이나 또 열심당원들, 이런 사람들이 늘 걸리기 때문에 그들이 참된 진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예수님께로 돌아오면 그들이 참된 진리 안에 거하게 될 텐데, 그들이 대적이 되어져서 끊임없이 예수님을 흠잡으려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기회만 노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바리새인 몇 명과 헤롯 땅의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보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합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나라는요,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기 때문에 로마 나라에 세금을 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나라를 지배하고 있는 이 로마 나라에 세금을 내는 것을 늘 이렇게 불편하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면 세금을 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께만 드리면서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이것을 늘 궁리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과 헤롯 땅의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질문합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로마 황제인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내리까 말리까 그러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만약 세금을 내지 말라 하게 되었으면 여러분, 로마 가이사 황제에게 걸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내라, 세금을 내라 하게 되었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동요가 일어나면서 폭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저 사람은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에 대해서 형편과 처지를 알지 못하고 이스라엘 나라 편이 아니구나, 나라를 팔아먹는 사람이구나, 이런 오해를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예수님께 이런 세금을 내리까 말리까라고 이런 질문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걸려들기 위해서 올무를 만들어 놓고 질문을 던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얼마나 탁월한 지혜로 이렇게 그들의 질문에 답을 하는지 모릅니다. 너희들 중에 동전이 있는 사람이 있느냐? 있으면 가져와라. 여러분, 그 당시에 동전에는요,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전을 가져오라 그래서 이 동전을 가리키면서 이 가이사의 얼굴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가이사에게는, 가이사에게는 가이사의 것을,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을 드리면 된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이 대답은 여러분, 가이사 황제에게도 걸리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걸리지 않는 아주 탁월하고 아주 뛰어난 그런 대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대답을 듣고 예수님을 걸고 넘어질 수 있는 근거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다 놀라면서 어떻게 저렇게 아주 이렇게 기가 막히게 잘 빠져나갈 수 있는 대답을 하고 그 어디에도 걸릴 수 없는 이런 대답을 할 수 있는가. 예수님에 대해서 다 놀랍게 여기면서 기이하게 여겼던 이런 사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기가 막힌 대답을 하면서 그 위기를 잘 모면해 냈는가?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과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존재와 예수님의 사역은 철저한 믿음과 철저한 하나님에 대한 연합의 어떤 삶이었고 연합의 사역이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요, 하늘의 지혜를 늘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 전지하신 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질문을 던져도 예수님은 하늘의 지혜로 모든 것을 대답을 하기 때문에 걸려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늘의 지혜를 가진 예수님은 과거, 현재, 미래 전체를 다 조망할 수 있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탁월한 지혜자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금을 바치리까 말리까 라고 질문한 그 사람들의 내면 세계를 보고 저들이 어떤 의도로 나를 시험코자 하고 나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이런 의도로 질문한다는 사실을 아시고, 예수님은 다 그들의 생각이나 그들의 마음이나 그들의 말이나 그들의 어떤 결과, 그들이, 그들이 기대하고 있는 이 기대까지도 다 알고 있는 이 예수님은 철저하게 이 영안이 열려서 사람의 심리까지 다 파악하시는 이런 예수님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아주 놀랍고 기이한 이런 일들을 행하시게 됐는가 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 할지라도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떤 제도나 세력이나 어떤 권력이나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셨던, 사역을 하셨던 예수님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 그 당시에 여러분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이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얼마나 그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앞에 들어가면 버벅거리가 되어주고 이렇게 아무 생각이 없을 정도로 막막한 그런 아주 위험스러운 그런 단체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전혀 기죽거나 쫄거나 위축되지 아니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그들의 질문을 능히 잘 대처하는 이런 야성과 담대함을 가지게 되었으면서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갖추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시험이나 사람들의 올무나 수많은 세력들의 어떤 대적을 만날 때마다 끈끈이 승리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할 때 광야에 들어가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광야에서 나오셨습니다. 그때 사탄이 시험을 세 가지로 했습니다. 사십 일 금식했는데 사람이 이렇게 완전히 먹을 것 떡이라든지 이런 말만 들어도 완전히 이성을 잃을 정도인데, 이 돌로 떡덩이 되게 하라. 떡을 만들어서 너가 먹으면 된다. 그렇게 말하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니라. 첫 번째 시험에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두 번째 시험에서 성전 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그렇게 시험을 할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러면서 두 번째 시험에도 승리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높은 산에 데리고 가서 천하만국을 보이면서 내게 절을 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다 네 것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따라서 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승리하신 예수님은 여러분 모든 끈끈에, 모든 대적에, 모든 공격에, 모든 그러한 위험 앞에서 당당히 승리하고 넉넉히 승리했던 아주 놀랍고 귀하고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도 여러분 이, 이, 이들 바리새인과 헤롯 땅의 사람들 뿐만 아니라 그 배후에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이 다 하나가 돼가지고 아주 대대적인 세력을 형성해서 예수님을 공격해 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라고 말하면서 명쾌한 승리를 거두셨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전도 회원 여러분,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귀한 우리 남자 성도 여러분, 또 귀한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날 또 우리에게 수없는 대적들이 나타나서 우리를 공격하고 대적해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내 안에 어떤 자아가 또 육체의 소욕이 나를 대적하기도 하고, 또 어둠의 세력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흔들어 놓으려고 수없는 방법으로 공격하기도 하고, 세속의 물길이 우리의 모든 삶을 이렇게 완전히 정복하려고 해서 소리 소문 없이 끊임없이 나의 내면 세계나 정서 세계나 정신적인 세계나 육체적인 부분이나 관계적인 부분에서 공격해 오면서 우리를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어지고 우리를 걸려 넘어뜨리려고 수없는 방법을 사용하면서 우리를 공격하고 도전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저도 남자잖아요. 아닙니까? 그래서 수없는 유혹을 받고 미혹을 받고 수없는 대적을 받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참 좋아했던 몇 분의 이렇게 남자분들이 한순간에 그동안 잘 육십 년, 육십오 년 가까이 되도록 잘 이렇게 사역을 했는데 한순간에 그 유혹에 넘어가서 완전히 역사에 대한 길로 사라지는 그런 분들이 최근에도 몇 분이 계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우리를 봤는데 그 순간적 유혹과 미혹에 이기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넘어져서 얼마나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사회적으로 망신을 가지게 되는지 모릅니다. 실망을 끼치는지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후배, 후배들이 말이죠, 그분을 존경했는데 그분이 넘어지고 쓰러진 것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지, 실망감을 가졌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렇다는 거예요. 남자들이요, 가정생활을 하고 교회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수없는 유혹과 미혹을 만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대판 이 바리새인과 사도 헤롯 당들의 어떤 탈을 쓰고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도전해 온다는 것이죠. 이런 공격과 이런 도전을 받을 때마다, 이런 대적을 만나서 이렇게 힘들 때마다 예수님께서 승리했던 그 방법을 우리가 잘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끈끈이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남전도 회원 여러분과 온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헌신한다는 것은요, 승리를 우리가 다짐하고 승리를 선포하고 승리를 이루어낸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야 진정한 헌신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수없는 영적인 싸움에서, 어떤 세상과의 싸움에서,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이루어낼 수가 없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남전도 회원들만이 아닙니다. 우리 온 교우들 가운데서도 수없는 어둠의 세력들의 공격과 그리고 내 내면 세계의 어떤 도전과 이 세속의 물결에 어떤 사상과 이데올로기, 이런 것들이 수없이 끊임없이 자고 나면 대적이고 자고 나면 공격받고 하는 부분들이 수없이 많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요, 문화적으로 잘 의식하지 못한 채 그저 계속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공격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정신 차리지 않고 영적으로 깨어있지 아니하면 순간 넘어가 버리고 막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넘어가 버리고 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지 바나라고 하는 이 교회 성장 연구소의 어떤 대표인 분이 이런 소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마솥에 개구리를 이제 삶을 때 이 처음에는 말이죠, 이 차가운 물에다가 개구리를 이제 넣게 되어지면 개구리가 그 가마솥에 개구리 헤엄을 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가마솥에 물이 이제 서서히 끓고 있는데 그 서서히 자기가 몸이 지금 익혀져 들어가는 줄 모르고 헤엄을 치면서 가마솥에 거닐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넘어가는지도 모르고 세속의 물결에 휩싸여 쓸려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소리 소문 없이 거기에 삼키고 있다는 거예요. 삼키는, 삼키면서도 삼키는 줄 모르는 이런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이게 현대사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유혹당하고 미혹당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이런 전략, 사탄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뜨거운 물에다가 개구리를 던져놓으면 심리적으로 확 터져나간다는 거예요. 삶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탄도 교묘한 방법으로 완전히 이건 사탄의 올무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보고 느끼고 경험하도록 이렇게 가시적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서서히 자기가 자기의 어떤 건강 상태나 영적인 상태도 인식하지 못한 채 서서히 삼키면서 서서히 사로잡히도록 그렇게 유혹과 도전해 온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말하기를 너희 대적 마귀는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 대적 마귀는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고린도 후서 십 장에 보면 바울은 말하기를 강명한 천사의 탈을 쓰고 여러분 유혹을 한다. 강명한 천사 탈은 천사니까 천사처럼 가장해서 유혹해 오니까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남전도 회원 여러분, 강명한 천사의 탈을 쓰고 도전해 오든 아니면 우는 사자처럼 그렇게 우리가 눈에 보이고 느끼도록 가시적으로 도전해 오든 어떤 사단의 어떤 세속의 물결과 어떤 방법으로 도전해 오든 도전해 올 때마다 예수님처럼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승리해야 가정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지킬 수 있고 내 영혼을 지킬 수 있고 내 인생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승리해야 가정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전도 회원이 넘어지게 되어지면 가정 전체가 넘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남전도회가 든든히 딱 서서 교회적 사명을 감당해야 교회가 건강하고 교회가 제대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남성들이 일어나야 교회가 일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남전도회 회원들이 헌신해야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얼마나 감사하고 기대감이 있는지 몰라요.
원래 이제 처음으로 모든 헌신 예배는 새벽에 하기로 했어요. 이러니까 이렇게 많은 회원들이 오셨잖아요. 저녁에 하면 핑계가 많아요. 이유가 많아요. 늦게 퇴근하니까 참석하려고 그래도 참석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새벽에는 핑계가 없어요. 단지 핑계는 게을러서, 이 핑계 말고는 핑계를 댈 수가 없는 거예요. 특별히 코로나 아니면, 몸상한 게 아니면 핑계가 이유가 될 수가 없어요. 다음에는 우리 총여전도회 핑계 댈 것이 없어요. 새벽을 깨워서 우리가 헌신하자. 여러분, 되는 교회는 새벽에 깨워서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주말 특새 그래서 너무너무 귀한 거란 말이죠. 여러분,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승리할 수 있는가? 만왕의 왕 되시고 만주의 주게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진실된 믿음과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어둠의 세력들이, 아무리 세상의 물결이 강하게 우리를 도전해 온다 할지라도 만왕의 왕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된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과 신실한 믿음을 가지게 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겠다는 것입니다. 나의 야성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경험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지혜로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담대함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난 우리 남전도 회원들이 작년보다 원래 더 신실한 믿음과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유혹과 미혹과 어떤 우리를 대적해오는 어둠의 세력들도 당당히 막아내고 물리치는 믿음의 방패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을 막 흔드는 어둠의 세력들이 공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 아버지들이, 남편들이, 남성들이 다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딱 막아내는 거예요. 우리 아내를 공격해오는 어둠의 세력들을 딱 막아내고 자녀를 공격해오는 어둠의 세력들을 막아내는 거죠. 가정의 가장이, 교회의 우리 남성 중직자들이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서 막아내면 가정을 지킬 수 있고 교회를 지킬 수 있고 이 사회를 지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가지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나의 지혜가 아닙니다. 나의 지식이 아닙니다. 나의 경험이 아닙니다. 나의 노하우가 아닙니다. 하늘의 지혜가 있어야만 지혜롭게 슬기롭게 잘 대처할 수 있는 것이죠. 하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솔로몬이요, 하늘의 지혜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스바 여왕이나 모든 열국의 왕들이 다 솔로몬을 존경하고 솔로몬에게 문제를 갖다 주면 그 문제를 솔로몬이 다 풀면서 해결했습니다. 다 살리는 이런 지혜력을 펼쳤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우리 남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지혜를 은사로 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 간구하고 영적인 교제를 계속 나누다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 반드시 하늘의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헌신을 통해서 우리 남성들도 이제 다락방 모임을 이제 형성해서 다락방 모임을 시작해야 되는데, 여러분, 다락방 모임에서 같이 우리 지혜자들의 권고와 권면을 가지고서 우리가 같이 교제하다 보면 거기에서 하늘의 지혜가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끊임없이 하늘의 지혜를 가져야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지혜롭게 잘 대처하면서 풀면서 감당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명하노니 온사랑교회 남성들에게 하늘의 지혜가 주어지게 될지어다. 하늘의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야 이 어렵고 복잡하고 이 혼합주의 이 세상 속에서도 잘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늘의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동일한 삶의 형편과 처지 여건이라 할지라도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과 인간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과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만큼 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무리 인간의 지혜를 가지고 지혜롭게 살려고 해도 지혜롭게 살 수가 없는 것이죠. 특별히 영적인 삶은 하늘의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온 자녀들에게도 하늘의 지혜를 예수님처럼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목사에게도 늘 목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 주실 때도 하나님, 저 한 목사에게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남은 목회 기간 동안 하늘의 지혜로 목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필요한 것이죠. 하늘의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지난 목요일 날 학교에 갔더니 제가 이제 소개해서 안산 예성교회에 다니는 제 제자가 있었어요.
수업 시간 미리 제 참석을 어, 갔더니 찾아왔어. 목사님, 교수님, 그 여리고로 내려가는 강도 만난 그 설교를 자기 이제 담임 목사인 이기선 목사가 설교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그 본문을 가지고 어떻게 설교하시겠습니까? 아니, 내가 설교 준비도 안 했는데 어떻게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난 이 사마리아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설교하겠습니까? 내가 순간적으로 설교를 시연을 해줘야 될 그런 질문을 받은 거예요. 좀 기다려. 눈을 감고 하나님, 하늘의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바로 질문을 받으면서 바로 순간적으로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쫙 그냥, 아니 성경도 본문도 안 봤는데 하나님 하늘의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쫙 하니까 입을 때 내 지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늘의 지혜를 할 수. 여러분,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어둠의 세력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 세상의 물결이 넘실거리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아름다운 삶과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늘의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교우들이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서 당당히 승리하는 이런 믿음의 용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멋지게 헌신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합니다. 사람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다. 그런데 자꾸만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이 끊임없이 사람을 위축되게 만들면서 소심하게 만들면서 사람들을 자꾸 어색하게 만들면서 두려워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희와 함께 하겠노라. 여호수아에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오합지졸입니다. 가나안 사람들 보니까 철병거로 무장했습니다. 위축됩니다. 불안합니다. 눌립니다. 쫓깁니다. 어찌할 줄 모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하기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노라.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들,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를 공격하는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의 물결들, 어둠의 세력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은 물리칠 대상이지, 감당해야 될 대상이지, 사랑할 대상이지, 포용할 대상이지, 덮어야 될 대상이지, 세워야 될 대상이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점점 더 우리가 자꾸 이렇게 힘들어지면서 사람들이 자꾸 보이게 되면서 사람들이 크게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두려움의 대상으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대제사장들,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헤롯당들, 가이사 황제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으로 충만하니까 사람들이 불쌍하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측은지심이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잠깐만, 인간적인 부분들이 충만하게 되었지만 사람들이 자꾸 두려움의 대상으로 보이게 되는데 하나님으로 충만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두려움의 대상으로 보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충만하면 그 누구도 그 어떤 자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랑할 대상이고 덮어야 될 대상이고 용서할 대상이고 품어야 될 대상이고 세워야 될 대상인 거죠. 나는 우리 모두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면서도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함을 가지고 당당히 예수님처럼 영안을 열고 승리를 선포하고 승리를 쟁취하고 승리를 이루어냄으로 말미암아 놀랍고 귀하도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남성 우리 성도님들 온 교우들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멋있게 헌신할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